자, 녹스의 심장을 얻었고요. 어디로 가요? 할아버지, 방향을 가르쳐줘야죠. 아, 문 저기밖에 없. 어, 아, 여기 근, 근처에 가까이 가, 가기만 하면 됐었네.
공간 이동 장치로 들어가. 어서 자네를 익스의 사원으로 데려다 줄게야.
또 귀찮은 일은 절 시키시는군요. 두고 보자, 영감탱이.
바보 같은 늙은이.
어, 뭐야?
너는 그록토르의 감옥 안에 처박혀 있었어야만 했어. 네가 탈출하도록 놔둔 오가 놈들의 머리통을 부셔버려야겠군.
얼굴은, 얼굴은 예쁜데 입이 험하시군요.
이미 늦었다, 헤쿠바. 나의 젊은 제자는 이미 공간 이동을 하고 있어.
호바스, 너는 날 막을 수 없다. 이젠 나에겐 너같이 늙은 퇴물을 없앨 힘이 있어.
퇴물인 건 알고 있구만. 어, 데드레이. 어!
좋아, 달아나라고, 조그만 마법사. 곧 익스보다 훨씬 따뜻한 곳으로 갈 거야. 이 공간이동 장치는 이제 지하세계로
야, 그래도 명색이 대마법사인데 제가 되어버렸네. 뭐야, 지하세계로 가게 되어 있다고? 헐. 아, 할아버지 죽어서까지 민폐를 끼치네. 왜 이렇게 일을 똑바로 못하세요? 공간이동장치 타고 오니까 지옥이네. 와, 뭐야 이거. 여기, 여기, 여기서 탈출해야 돼. 아, 이 데몬들 무섭던데. 일단은 전기저항 필요 없을 거고, 불저항. 야, 이럴 줄 알고 화염저항 이 단계까지 마스터했지. 이게 그나마 나, 저, 저의 생명력을, 생명력이래. 생명영장의 꿈을 실현시켜줄 거야. 아이, 깜짝이야! 죽어라! 쟤들 또 죽으면서 자폭을 하기 때문에 어, 방심을 할 수가 없어. 무서운 것들. 잠깐, 제가 이제 호칭을 뭐로 부르는지 한번 볼까요? 크, 전문 마법사. 아직 레벨 육이네. 아, 나의 confuse와 어, 라이트닝과 mana와 함께라면 뭐 저거 중에 별거 아니다만, 문제는 쟤들 fireball 한 방에 나도 한 방에 녹아버릴 수 있다는 게 문제지. 조심조심 가야 돼요.
무서워라, 씨. 위로 올라가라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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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용암에 닿으면 옷도 타버리기 때문에, 예, 나중에 거지꼴을 못 면하려면 어, 잘 다녀야 돼. 점프. 점프. 아! 아, 내 옷 타네. 엔씨 삼구님 어서오세요. 분명히 이런데 막 데몬들 막 뛰댕기던데, 그치? 쟤들은 지옥 주민이라 그런데 다도 피가 안 달아. 아! 오우씨, 와, 넉백으로 밀어버리네. 잠깐. 야, 내 옷 다 타는 거 아니야, 이거? 씨. 어, 이번, 이번에 치명상 <laughs> 입었네. 쉴드까지 다 까지고. 저쪽에 마나 크리스탈이 있을라나? 아, 저쪽에 마나 크리스탈이 있네요. 아, 너무 멀어서 마나가 다 딸리네. 이 쉴드가 없, 없는 나는, 잠깐, 정말 나약한 존재일 뿐이지. 어. 어? 아니, 이런 것이. 보자. 마나 좀 후루후루 해주고. 야, 옷 한 벌 탈까봐, 어, 미리 하나 또, 딴 거 하나 줬네. 아. 야, 이거 미로같이 돼갖고 이거 어떻게 나가야 되냐, 이거. 야, 오지마, 새끼야. 저리 가! 저리 가라고! 뭐지, 이 새끼가 이거. 다시 엘리베이터 맞게 온 건가, 이게? 어. 일단 탑승, 아! 일단 탑승.
오지 말라고, 나스가. 저리가, 이씨. 아, 귀찮은 애들 다 나오네. 오야! 어? <laughs> 낚을라 그러네, 저게. 오씨. 야, 저기 가는 길이 저기 하나밖에 없는데 절로 딱 점프하길 기다렸다가 갑자기 훅 튀어나오는 것 봐. 어? 이 썩을 새끼들. 하지만 아재의 노, 놀라운 순발력으로 피했지. 여기 어디야? 저, 저 뒤에 분명 한 놈 있는데? 야, 맞냐? 군, 군용으로 칼 좀 쑤셔 넣어볼까? 아이고. 일로 가는 거 맞나? 길이 온 사방으로 다 깔려있네. 일로 가는 건 아니겠지? 아, 여기도 있네. 이 길이 저길 같고 이 길이 여길 같고. 어? 또 엘리베이터. <laughs> 뭐지? 여기 어디지? 일단 타봐. 음. 일단 지하세계니까 위로 올라가야겠지. 그쵸? 아, 야, 거기서 터지냐? 아, 역시 체인 라이트닝. 오야! 오메! 뭐야? 사각에서 fireball이 왜 튀어나와? 어, 깜짝이야, 씨. 안 죽었었나? 어딨어? 모질이. 한 순식간에 여섯 명 잡은 것 같은데. 이가 새끼야.
없애주고, 이쪽에 지옥 주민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낚이지 않게 조심하겠습니다. 낚이면 또 처음부터 또 다 잡아야 되니까. 마나도 빨고. 아, 여기 보스가 졸라 짜증났던 걸로 기억나는데 갑자기 한 중, 중, 중학교 때 어, 어린, 어린 마음에 여기서 굉장히 상처를 받았던 그런 기억이 나는데. 아이씨, 아우 진짜. 뭐야, 뭐 나왔어? 어, 비밀 장소인가? 최대한 벽에 붙어서 가야 돼. 오! 와, <laughs> 씨. 야, 길 하나뿐인데 정면에서 파이어볼 날려버리네. 와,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좋아요. 근접 공격, 공격이랑 마법을 좀 섞어 써야겠네. 근접 공격 좀 세네. 어. 무, 무기빨이 좋아서 평타랑 섞으니까 데미지 잘 들어가네. 어차피 쟤들이 몸빵이 약해서. 상자를 열었는데 뭐가 나온지 모르겠네. 체력 회복. 아, 여긴 그냥 비밀 장소네요. 그럼 여기서 어디를 가는 데를 찾아야 된다는 소리인데. 어, 어, 야, 잠깐. 야, 잠깐, 잠깐, 잠깐. 얘들아, 잠깐만. 나한테 왜 이러니? 어, 다행이다. 어, 운이 좋았다. 둘러싸일 뻔했는데. 어우야! 아, 진짜 방어막 없었으면 저 백 퍼센트 죽었다. 쇼크! 도대체 이건 어떻게 쓰는지 아직까지 모르겠네.
좀 쓸만한 강력한 마법 없나? 전부 다 씨알데기 없는 것만 졸라 많은 것 같아. 가장 문제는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지 도대체? 이거 잠깐, 일로는 가본 것 같은데? 아니네. 점프하고 꺼져. 여기 둘러싸였던 데고. 밑으로 가볼까? 항상 조심해야 돼. 언제 갑자기 훅 나타나서 내 뒤통수에 fireball을 꽂을지 몰라. 어? 아, 찾았네. 게임 저장 완료되는 거 보니까 한 지역은 벗어난 것 같은데, 잠깐 뭐야, 여기 길 없는데? 어? 길 생겼다. 역시 남자라면 길을 개척해야지. 잠깐. 야, 얍삽하게 숨어, 숨어있다 갑자기 던지는 게 어딨어, fireball. 어? 이놈 새끼야. 오우야! 오우, 씨. 큰일 날 뻔했네. 일단은 급한 대로 다시 돌아가자. 야, 나 방어, 방어막이 있어야 안심이 될 것 같아. 오우씨. 이리와, 이 새끼야. 어딨어, 다. 어, 숨어서 공격하지 말고 정정당당하게, 어, 머리부터 들이밀어. 어? 백 퍼센트 갑자기 확 나타나는데, 이거. 조심. 그렇지. 도망가야지. 마법 미사일로 마무리. 그렇지. 어. 아, 마나 크리스탈 여기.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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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터진다. 와. <laughs> 자폭 좀 그만해. 아무리 세상 살기 시-, 어, 어려워도 그렇지. 어? 그렇게 스스로 목숨을 끊냐. 여기서, 아, 역시 갑자기 확 나타나는구나. <laughs> 장님이 너? 뭐 다 파이어볼 던져. 아, 역시 애들이 인공지능이 멍청해서 다행이네. 기계장치에 잠겨있다고? 오씨! 음. 일로 못 가냐? 갈 수 있잖아. 벽을 부셔서. 꾸방님 어서오세요. 슬슬 뭔가 나타날 때가 된 것 같은데. 어디서, 어디서 쏘냐? 어디서 쏴? 뭐야? 오야! 오씨. 완전 운 좋게 피했네. 완전 개운빨이었어. 비켜. 인간 놈들이 내 상대 될 것 같아. 유황비 지팡이. 개쓰레기 아이템. 뭔가 그럴싸한 무기가 나올 것 같은데. 하다못해 마법책이라도 나오지. 아무것도 안 나오네. 여긴 막힌 거고. 다시 기어 나와서 위로 올라가면 되는데, 아, 쉴드가 없는데 불안한데. 쉴드가 없는 나 자신 너무나 나약한 존재인데.
와, 와, 한 방에 피, 반피 넘게 깎이는 거 봐. 이 근처에 마나 크리스탈 없나? 어디로 가야 되냐, 도대체. 이리로 가는 건가? 아! 대옥 탄다. 야, 이 깜찍한 새끼 이거. 거기 있었어? <laughs> 어!
나쁜 소식은 네가 녹스의 심장을 가져오는데 실패했고 비참한 죽음을 맞이했다는 것이지.
아, 쉴드. 아, 여기, 여기 저장돼서 다행이네. 아, 큰일 날 뻔했다. 그래, 안전제일이지. 아, 이때까지 침착하게 딱 왔는데, 한순간 방심하자 말자 그냥 또 맞네. 이봐, 쉴드 쓴 거랑 안 쓴 거랑 천지 차이잖아. 아까 한 방에 죽었는데. 어, 저기에. 어, 번개! 두둥. 아, 번개 삼 레벨. 최대치입니다. 예. 여기는 한 스킬당 세, 이제 중첩이 이제 세 번, 세 번까지 가능한데, 삼 단계가 마지막이에요. 예. 너, 너도 있었구나. 아, 강력하다. 강력해. 자, 오신 분들 반갑고요. 추천과 즐겨찾기 좀 부탁드릴게요. 거진 다 온 것 같은데. 아, 쉴드 한번 또 써주고. 아, 이거 보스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이 마나 물약이 슬쩍 부족한 것 같은데. 쏙, 쏙. 아, 얘다, 얘다.
어서 서둘러! 멍청한 것들, 서둘러!
아, 목소리 봐. 목소리 졸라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공간이동 장치로 가. 더 이상 지체하면 용서 없어.
부하들을 사랑으로 감싸주고 있네요, 지금.
뭐? 그래. 네가 바로 헤쿠바가 말하던 참견꾸러기로구먼. 거기 그렇게만 서 있지만 말고 저 인간을 죽여!
단어 선택 귀여운 거 보여. 참견꾸러기. 아, 막판엔 죽여! 싫어, 야, 이 양반아.
내가 그렇게 물러 보입니까, 아저씨? 나름 이때까지 오면서 어? 수많은 고난과 역, 어, 역경을 딛고 왔는데, 근데 저 아저씨 진짜 세거든요. 예, 솔직히 나 보스보다 제가 더 어려웠던 것 같은데. 그나마 번개 삼 레벨이라서 다행이네. 아, 레벨 올렸다. 뾰로롱. 아, 이 아저씨 어딨지? 아, 번개 이게 짜증나는 게 말뚝딜이라서 쓰, 쓰고 난 다음에 지속됨 들어갈 때까지 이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지형지물을 이용해야 돼요. 편하긴 한데. 이 아저씨 어딨냐? 어? 아저씨 어딨어? 저장 때려주고. 옛날 게임은 이렇게 자동 저장 빨리 할 수 있어서 좋았는데. 어, 진짜 어딨지? 갑자기 확 튀어나와서 면상에다 fireball 날리려고 그러나? 어딨어, 이 양반? 어, 진짜 어딨지? 뭐야, 버그야? 아, 맞다. 제 파이어 내성이라서 함정도 별로 안, 안 따끔따끔할 것 같은데. 이 양반 어딨냐? 오우, 야, 깜짝이야! 어, 아저씨도 나 찾아다녔던 거야? 일로와, 아저씨. 아, confuse가 이게 보스 몹한테는 안 좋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어딨어? 빨리 나와요. 그래서 그냥 여기서 대기 타고 있어야지. <laughs> 짜증나게. 아니, 그럼 왜 그렇게 넓지도 않는데. 어, Ring of Fire. 얼핏 보면 디아블로 같죠? 말도딜. Fireball 조심해라. 어차피 뭐 쉴드, 쉴드를 쓰고 있긴 한데.
아직 들어와. 말뚝딜 박아줄게 내가 시원하게. 백삼십사. 오, 오 아저씨, 오 아저씨, 오 아저씨 센데? 갑자기, 갑자기 왜 이렇게 잘 쫓아와? 약간 관심도 없어 하더니. 씨. 하지만 나에게 무적, 무적 방어막 쉴드가 있기 때문에 겁내지 않아도 돼. 말뚝딜 박자. 어딨냐? 세, 세 방만 맞추면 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마나 다 쓰면서. 일로와, 말뚝딜! 그렇지. 약해 빠졌구만, 아저씨. 어렸을 때 얘한테 왜 이렇게 고전했었지? 어, 이렇게 간단한데. 어, 어릴 땐 그냥 개돌해서 그런가. 어. 이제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일로 가면 되나? 깜짝이야! 아, 끝까지 이벤트 보여주네. <laughs> 진짜, 씨. 아, 아파 죽겠네, 진짜. 너, 너 아버지도 나한테 그렇게 마, 많이 못 맞췄는데 니들은 왜 이렇게 잘 맞추냐? 야, 이거 화염 쉴드 이 단계 배워두기 정말 잘했네요. 이거 쓰니까 그나마 진짜 데미지가 안 들어오네. 방어막이랑 같이 쓰니까. 아, 깜짝이야, 씨. 어우씨. 어차피 마나 크리스탈 끼고 싸우면 난 무적이야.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작은 재미, 재미를 한번 보라고 이렇게 해놨네. 여기다가 <laughs> 불을 탁 붙이면 빠바바바방 이렇게 되죠. 그리고 이거 어떻게 지나가? 그냥 닥치고 개돌. 오, 씨. 쉴드 다 까져버리네. 여기 뭐야? 익스 광산회사 위험 갱도 폐쇄되었어. 아까 우리 할아, 돌아가신 할아버지가 익스 광산으로 가라 그랬는데 어찌어찌 잘 찾아온 것 같네.
전세를 역전시키기에 최적인 시점에 돌아왔군, 젊은이. 익스의 마을 광장에서 사원까지는 그리 멀지 않아. 그곳에는 위어들링 비스트가 보관되어 있지.
귀염둥이님 어서오세요.
위어들링은 망각의 지팡이의 다음 핵심 부분이네. 하버드의 녹스의 심장과 같이 장착되면 망각의 지팡이는 거의 완성되고 무적에 가까운 무기가 되네. 그러니 익스의 사원으로 가서 위어들링을 찾아오게.
아자님 어서오세요.